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아파트를 분양한 후 중도금 대출을 안 갚아서 계약을 해제했다면서 임차인에게 집을 비우라는 제목입니다. 남시행 주식회사는 김분양씨와 2015년 3월 5일 신축 중인 서울 소재 아파트 902호에 관한 분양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분양대금은 5억 9천만원, 계약금은 5,900만원, 중도금은 7회에 분할하여 합계 4억 1,300만원, 잔금은 1억 1,800만원으로 하되 중도금은 매수인 김분양씨가 대출을 원할 경우 매도인 남시행 주식회사가 이를 알선하되 대출 이자는 매도인이 부담하며 이 대출금에 대하여 연대 보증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매수인은 입주 전까지 대출금을 담보대출로 전환할 수 있고 대출금을 담보로 전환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과 근저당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와 비용을 대출은행 또는 입주를 안내한 사람에게 제출해야 함과 동시에 잔금을 납부해야만 입주할 수 있다고 약정했습니다. 한편 중도금 무이자 약정을 통해 중도금을 납부한 매수인이 소유권 보존 등기 후 2개월이 지나도 소유권 이전 등기와 근저당권 설정을 하지 않거나 대출은행이 매도인에게 대위변제를 요구할 경우 매도인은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고 약정했습니다. 김분양씨는 계약금을 치른 후 중도금은 은행 대출을 받아 납부하였고 남시행 주식회사는 2018년 3월 5일 이 902호에 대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쳤습니다. 그 후 김분양씨는 2018년 5월 5일 나임차씨와 이 아파트에 관하여 임대차 보증금을 3억 8천만 원으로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김분양씨는 계약 당일 임대차 계약금 4,500만원과 자신의 돈을 합해 잔금 1억 1,800만원을 치르고 남시행 주식회사로부터 이 아파트의 열쇠를 받았습니다. 나임차씨는 2018년 5월 15일 임대차 중도금 2억 5천만원을 김씨에게 주었고 잔금 1억 3천만원은 김씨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지면 그때 지급하기로 하면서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마치고 확정일자도 받아두었습니다. 그런데 김분양씨는 이 902호에 관한 남시행 주식회사의 소유권 보존 등기가 이루어진 후 2개월이 지날 때까지 중도금 대출금을 갚거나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서 담보대출로 전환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출은행으로부터 대출금 상환을 요구받은 연대보증인 남시행 주식회사는 김분양씨의 대출금을 대위 변제하면서 분양계약에서 약정한 바대로 이 아파트 902호에 대한 분양계약을 해제했습니다. 그 후 이 분양계약이 해제되었음을 이유로 902호를 임차하여 입주해 살고 있던 나임차씨를 상대로 이 아파트를 넘겨달라며 건물 인도 청구해소를 제기했습니다.
이 소송에서 김분양씨가 남시행 주식회사로부터 열쇠를 교부받아 나임차씨를 입주케 하고 나씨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대항력을 갖춘 후 분양계약이 해제되어 김분양씨가 이 아파트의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했는데, 이때 임차인 나임차씨는 소유자인 남시행 주식회사에 대하여 임차권으로서 대항할 수 있는지가 문제되었습니다. 즉 대법원에 따르면 적법하게 취득하였던 소유권을 계약 해제로 인하여 상실하게 된 임대인으로부터 그 계약이 해제되기 전에 주택을 임차하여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침으로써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정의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은 임대인의 임대 권한의 바탕이 되는 계약 해제에도 불구하고 해제로 인하여 소유권을 회복하게 된 소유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례와 같이 임대인이 아직 완전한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 상태에서 목적물을 임대하였다가 임대인의 소유권 취득에 관한 계약이 해제될 경우에도 임차인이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정의 대항력을 갖추었다면 같게 볼 수 있는가가 쟁점인 것입니다. 대법원은 일관되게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는 임대차로서는 반드시 임차인과 주택의 소유자인 임대인 사이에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경우에 한정된다고 할 수는 없고, 주택 소유자는 아니지만 주택에 관하여 적법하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임대인과 그 사이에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경우도 포함되고, 매매 계약의 이행으로 매매 목적물을 인도받은 매수인은 그 물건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지위에서 그 물건을 타인에게 적법하게 임대할 수 있다고 하면서 김분양씨가 이 아파트 소유자는 아니지만 이 아파트 분양계약이 해제되기 전에 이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적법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나임차씨에게는 대항력이 인정되며 따라서 남시행 주식회사에게 이 아파트를 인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아파트 등 분양 실무에서는 비록 잔금을 납입하였더라도 중도금 대출이 있는 경우 그 상환이나 담보대출 전환이 확인되지 않으면 시행사는 열쇠를 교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례에서 남시행 주식회사는 김분양씨의 대출금 상환 여부나 담보대출 전환 절차 이행 여부를 확인하지 않은 채 잔금이 입금된 사실만 확인하고 이 아파트의 열쇠를 김씨에게 주고 입주를 허용한 잘못이 있습니다. 참고로 경매 절차에서 아직 매각대금을 납부하지 않은 최고가 매수인에 불과한 낙찰자로부터 주택을 인도받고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를 갖췄다는 것만으로는 그 다음날 오전 0시에 우선 변제권을 취득하였다고 단정할 수 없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민사집행법 제135조는 매수인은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따라서 매각대금을 납부하지 않은 단계에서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란 지위만으로는 주택에 관하여 적법한 임대 권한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